자, 지금은 6시 53분입니다. 제가 요새 좀 클라이밍에 한창 빠져 있거든요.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가고 있는데 마침 또 숙소에서 걸어서 5분 거리에 클라이밍장이 하나 있더라고요. 일본의 암장은 어떤지, 그리고 어떤지, 뭐가 다른지 좀 궁금해서 한번 가보려고 가고 있습니다. 여기 횡단보도를 건너서 조금만 가면은 바로 암장이 있는 것 같아요. 요금은 한 1,800엔 정도? 옷만 챙겨왔는데 신발이랑 뭐 초크 같은 건 안 가져와가지고 그런 것까지 빌리면은 한 2,200엔, 2,300엔 되는 것 같아요. 11시까지 하더라고요. 한 두세 시간 정도 하고 나올 예정입니다. 일단 지금 가는 곳은 BOULCOM 도쿄점이라는 곳입니다. 진짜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5분? 여기서 오른쪽으로 깎으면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있다. BOULCOM TOKYO. 들여 보내주겠죠? 벽이 그렇게 넓진 않아 보이는 것 같긴 해요. 와도 된다고 하셨고 어플을 깔라고 해가지고 깔고 있습니다. 일단 암장은 굉장히 작아요. 벽은 양쪽에 두 개밖에 없고 뭐 지구력벽 같은 건 딱히 없습니다. 그리고 사실 요금표를 봤는데 회원가입하는 요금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1650엔? 그래서 신발까지 해가지고 다 한 게 얼마야? 3,900엔 정도? 한 4만원 정도 나왔네요. 하지만 뭐 한 번 정도쯤이야. 그리고 계속 회원이어서 제가 다음에 도쿄에 왔을 때도 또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갈아입고 오겠습니다. 자, 환복을 완료했습니다. 고프로로 찍기는 좀 애매할 것 같아서 그냥 핸드폰이랑 삼각대 가지고 찍어보겠습니다. 신발 빌리고 있습니다. 여기 안쪽에 스트레칭하고 뭐 하고 수 있는 공간도 있다 그래가지고 몸을 풀고 좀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초크도 이렇게 사야 되는 줄 알았더니 이거는 그냥 공짜로 줬어요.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랑 top을 찾기가 너무 힘든 게 생겼어요, 다. 그리고 저거 홀드 보세요. 여기 있는 뭔가 벽 안 바꾸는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빨간색 두 개 정도 해봤으니까 주황색이 제가 가는 암장 기준으로 하늘색이나 파란색, 빨주, 노초, 파 다섯 번째 한번 해보겠습니다.
홀드가 다 너무 미끄러워 보여가지고 내려올 때 밟기가 좀 두렵습니다. 이 검은 볼륨에 이렇게 올라가는 문제를 풀고 싶은데 이거는 top이 여기래요. 저 위를 잡으면 된다고 합니다. 부들부들하면서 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여기는 다 조용하게 하네요. 일본은 <laughs> 우리나라처럼 막 나이스 나이스 하면서 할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오히려 없고 홀드가 너무 미끄러워요. 이 홀드 클린이기 때문에 자세나 이런 걸로 나쁘게 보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힘들게 일단 풀고 왔고 지금 8시 반인데 한 9시 정도까지만 더 해보고 가려고 합니다. 보니까 세팅을 계속 하는 게 아니고 한번 해놓은 상태에서 테이프만 바꿔가면서 문제를 내는 것 같아요. 방금 하려던 문제도 뭔가 홀드가 다 비슷해 보이는데 여기에는 하늘색 테이프가 안 붙어 있어서 얘는 밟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홀드 배치는 그대로인데 테이프 바꿔가면서 문제를 바꾸는 것 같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홀드가 너무 안 좋아서 까지질 않습니다. 막 부딪혀도 까질 일이 없네요. 미끌미끌하고 그 손도 되게 더러워지고 검해지고 약간 기름져 있는 그런 느낌이라 까지거나 긁혀도 아무렇지도 않습니다. 팔을 그냥 늘어뜨리고 해야겠어요.
9시 15분인데 문제 한두 개씩 풀다 보니까 계속 욕심이 생기고 그래갖고 그냥 한 10시 정도까지 마저 좀 풀다 가보려고 합니다. 홀드가 너무 미끄러워갖고 결국 피를 보고야 말았습니다. 까지거나 긁혀도 아무렇지도 빡세게 다치진 않았고 살짝 긁혔어요. 솔직히 맘 같아선 더 하고 싶긴 한데 지금 좀 이거 <laughs> 또 좀 억울하기도 하고 제 신발이 아니어서 더 하고 싶긴 하지만 체력의 한계도 있고 한 3시간 지금 했거든요. 힘을 많이 쓴 것 같아서 여기서는 이 정도 문제를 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환복을 마치고 이제 고프로 다시 들고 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갑니다. 아, 내 신발.